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민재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축구 선수로 현재 독일 분데스리가의 바이에른 뮌헨에서 활약하고 있다. 뛰어난 신체 조건으로 키가 190cm이다. 안정적인 수비력, 그리고 공을 다루는 능력으로 인해 괴물 수비수라는 별명을 얻으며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다. 그의 축구 여정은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끊임없는 도전과 성공으로 점철되어 있다. 2023년 여름 김민재는 독일 분데스리가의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하며 또 한 번 자신의 가치를 입증했다. 뮌헨에서도 그는 곧바로 주전 자리를 차지하며 세계적인 수비수로 자리 잡았다. 특히 공중볼 장악력과 빠른 판단력을 바탕으로 팀의 수비를 안정적으로 이끌고 있으며 이번 프라이부르크와의 경기에서 기록한 헤딩골은 그의 다재다능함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김민재의 골에 힘입어 뮌헨이 승리를 거뒀다. 바이에른 뮌헨은 1월 25일 독일 프라이부르크에 위치한 유로파 파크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4-2025 시즌 독일 분데스리가 19라운드에서 프라이부르크에 2대1로 이겼다. 경기 초반 팽팽한 양상이 이어졌다. 프라이부르크는 중앙에서 빽빽한 수비 숫자를 두어 뮌헨의 볼 전개를 쉽지 않게 만들었다. 뮌헨은 천천히 볼을 돌리며 전방으로 나섰으나 큰 소득이 없었다. 뮌헨이 포문을 열었다. 전반 13분 김민재의 패스를 받고 중앙에서 탈압박을 해낸 무시알라가 페널티박스 앞까지 접근했다. 강력한 오른발 슈팅을 때렸는데 골대 맞고 나왔다. 뮌헨이 앞서갔다. 전반 15분 다이어의 패스를 중앙에서 받은 케인이 환상적인 턴으로 수비를 제쳤다. 케인은 오른발로 깔아 차골망을 갈랐다. 뮌헨이 1대0으로 리드를 잡았다. 뮌헨이 분위기를 이어갔다. 전반 36분 좌측에서 볼을 잡은 무시알라가 드리블로 수비수 여러 명을 제친 뒤 페널티박스 안으로 돌진했다. 수비에 걸려 넘어졌으나 페널티킥이 선언되지는 않았다. 뮌헨의 악재가 들이닥쳤다. 전반 40분 고레츠카가 부상으로 인해 교체 아웃됐다. 요시프 스타니시치가 대신해서 그라운드를 들어왔다. 전반 추가 시간이 2분 주어졌으나 양팀의 추가 득점은 터지지 않았다. 전반전은 1대0 뮌헨의 리드로 종료됐다. 후반전 뮌헨이 추가골을 노렸다. 후반 8분 케인이 오른쪽에서 절묘한 크로스를 올려주었다.
반대쪽에서 무시알라가 침투했는데 앞쪽에서 수비가 살짝 건드려 걷어냈다. 김민재가 골을 터뜨렸다. 후반 9분 코너킥 상황에서 골대 앞쪽에 서있던 김민재가 헤딩골로 마무리했다. 뮌헨이 2대0으로 앞서갔다. 프라이부르크가 한 골을 만회했다. 후반 23분 코너킥 상황에서 도안이 올려준 크로스를 긴터가 헤더 슈팅으로 연결했고 골망을 갈랐다. 뮌헨은 1점 차로 쫓기게 됐다. 뮌헨이 추가골을 노렸다. 후반 36분 코망이 왼쪽에서 감아차기를 시도했는데 골키퍼 선방에 막혔다. 뮌헨은 추가 교체 카드를 꺼냈다. 후반 37분 게헤이로 무시알라를 빼고 팔리냐, 밀러를 들여보냈다. 프라이부르크는 경기 막바지 동점골을 노렸다. 장거리 스로인과 크로스를 계속해서 시도하며 페널티박스 안으로 볼을 투입했다. 하지만 뮌헨이 잘 막아냈고 경기는 2대1 뮌헨의 승리로 종료됐다. 미래의 김민재는 단순히 뛰어난 수비수에 그치지 않고 축구계에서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할 가능성이 크다. 그는 젊은 축구 선수들에게 롤모델이자 영감의 원천이 되고 있으며 한국 축구와 아시아 축구의 위상을 세계적으로 알리고 있다. 더불어 유럽 최고의 무대에서 경험을 쌓으며 나중에는 은퇴 후에도 지도자나 축구 행정가로서 축구 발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 김민재는 단순히 축구 기술뿐만 아니라 정신력, 노력, 그리고 끊임없는 자기 개발로 세계 무대에서 성공을 이루어낸 대한민국 축구의 상징적인 인물이다. 그의 여정은 현재 진행형이며 앞으로의 활약이 더욱 기대되는 선수다. 그의 경기는 축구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한국 축구의 가능성을 전 세계에 알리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스포츠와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와 분석, 그리고 예측을 계속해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